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경북교구에 근무하는 오정도 교우입니다. 대구 경북교구는 지난 육 년 동안 교화 목표로 힘과 빛과 열정이 충만한 교구, 소통과 합력으로 하나 되는 교구, 정진과 전법으로 보훈하는 교구로 갖고 가고자 했던 교화 목표를 가지고 운영해 왔습니다. 이러한 교구의 목표를 저는 이어받아서 힘과 빛과 열정으로 보훈하는 교구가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다시피 대구 경북 지역은 경주의 화랑정신과 안동의 유가적 선비정신과 경주 용담의 수운선생님, 인내천의 개벽사상이 이곳 토양에서 잉태를 한 종교적 품성이 남다른 지역이고 유가적 전통이 남다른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역에서 저는 선조들의 종교적 신념을 이어받아서 원불교가 이러한 지역 사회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다른 종교와 함께 연대하고 그 지역 사회와 함께하는 교화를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대구 경북은 제가 와서 살아보니까 경상도 성주에서 태어나셔서 전라도로 스승을 찾아가신 정산여래가 탄생하신 이러한 대성지입니다. 그래서 대종사님을 만나서 어, 교단의 범모가 되셨고, 주산여래께서는 열과 빛과 힘으로 열정을 다 바쳐서 사요 실천을 하시다가 현장에서 열반하시게 된 순교의 정신을 가지고 계신 스승님이셨고, 항타원 종사님은 일원의 교법을 이곳 대구 경북 지역에 전하기 위해서 온통 정열을 다 바치셨던 대단한 교화력을 지니신 스승님이셨습니다. 이러한 세 분 성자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 대구 경북교구에서 제가 교화를 한다면은 우리 대구 경북 모든 도민들이 이런 교법을 받아들이는데 무리가 없이 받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교화에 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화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교화단 교화를 통해서 교화의 생장점을 열어가고자 합니다. 교화단 교화는 우리 교도님들께서 공부하고 교화하고 사업하고 훈련하는 그러한 간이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교당에서는 정진적공 도량으로, 보훈봉공의 도량으로, 마음공부 훈련 도량으로 교당에서 교화를 하고, 이러한 기운들이 교화단을 통해서 널리 전해져 나간다면은 어, 교화의 새로운 생장점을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이거 대구 경북 지역은 어, 여러 가지 문화적 특성이 다르고 지역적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지구별, 권역별 교화를 하는 데에 프로그램으로 도움을 드려야 하는 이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교구에서는 미래 시대에 맞는 교화 컨텐츠를 개발하고 지역에 맞는 교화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대구 경북교구의 독특한 이러한 문화적 유산들을 지역사회와 잘 연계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교구에서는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청소년 문제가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러한 청소년 문제들을 어, 교구에서는 어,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청소년 교화협의회를 통해서 젊은 부교무들이 마음껏 교화를 펼칠 수 있도록 시간을 만들어주고 교화의 열정을 태울 수 있도록 그러한 시간을 제공하고 교화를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의 뒷바라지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교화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러한 정산여래, 주산여래, 항타원 스승님의 정신을 이어받고 정신을 이어줄 성주성지를 영성도량으로 훈련도량으로 활발하게 활성화시켜서 총부성지, 익산성지와 같이 대성지로 만들어 나감으로써 스승님들께 보은하고 교도님들께서 교화단을 통해서 소통하고 공부하고 훈련하면서 행복한 법열에 충만한 그러한 교당의 기능을 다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교화의 꽃을 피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